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사 절로 육 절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로 육 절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빌립보서 사 장 사 절로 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라라는 제목으로 피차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그저께와 어저께 기뻐하라 그리고 용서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는 먼저 기뻐해야 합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기쁘게 살기를 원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기쁘게 살게 하기 위하여서 에덴 동산을 허락하셨고 거기에서 범죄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항상 기쁘게 살기를 원하고 계시는 주님의 뜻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용서하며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범죄한 우리를 용서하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서로를 용서하기를 원하십니다. 안 믿는 사람처럼 똑같이 복수하고 저주하고 싸우며 살기를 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서로 용서할 때 진정한 신앙인 크리스찬의 모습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기에 주님은 그것을 할 수 있는 힘으로 주님께서 가까이 오셨다라는 것을 생각하라고 하셨습니다. 용서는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힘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 주님의 힘이 무엇이냐? 바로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천국 백성이기에 이곳에서의 삶은 잠시 왔다가 가는 곳에 불과합니다. 진정한 우리들의 고향은 바로 천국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천국을 우리는 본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 천국에 가까이 왔기 때문에 이곳의 것에 미련이 없습니다. 미련이 없으니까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미련이 없으니까 모든 것을 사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천국을 소망하기 때문에 진정한 승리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용서하는 자가 승리하는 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세 번째로 믿음의 사람들은 언제나 기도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께 아뢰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이 기뻐하고 용서하고 기도해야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가복음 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변화산상에 올라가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변화산상에 올라가서 혼자 올라가신 것이 아니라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올라가셨는데, 올라가자마자 어떤 일이 벌어졌냐? 바로 위에서 광채가 내리면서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의 모습이 형체가 변화되어서 광채가 나는 그러한 모습으로 너무나 아주 밝은 모습으로 변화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베드로가 너무나 좋아가지고 예수님 여기에 초막을 짓고 초막을 짓고 여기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구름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모세와 엘리야는 없어지고 예수님만 남게 되고 예수님과 같이 이 제자들이 산에서 내려옵니다. 내려와 보니까 산 아래 남아있던 제자들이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와 함께 실랑이를 벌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이 그 아이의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는 것을 보고 그 아버지가 실망한 모습이었고 그러한 모습 속에 옥신각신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아버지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그 아이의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집에 들어가셨는데 제자들이 물어봅니다. 왜 우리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는데 예수님께서 오시자마자 그 귀신이 쫓아나간 것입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는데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냐? 바로 기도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해야 믿음의 역사가 현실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기도해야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쫓아다니고 예수님의 사람이라고 하고 믿는 자라고 한다면 반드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것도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것도 모두가 다 기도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왜냐? 우리가 기도할 때 누가 일하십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한다면 믿는 그분에게 모든 것을 맡겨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맡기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기에, 우리의 능력으로 안 되기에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의 몫은 기도이고 염려를 맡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염려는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뭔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염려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예 할 수 없으면요, 염려가 안 생깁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보다 뛰어난 이에게 맡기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나의, 내가 나보다 뛰어난 사람에게 맡겼기 때문에 일이 잘 되어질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맡기는 것, 예수님께 맡기는 것, 하나님께 맡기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맡겨서 주님께 매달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일하시게 만드는 비결인 것이고, 그것이 우리가 기도할 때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도 순간순간 때마다 기도하셨습니다. 기도를 하는 분이 아니라 기도의 대상이 되시는 예수님께서도, 기도를 받으시는 분이신 예수님께서도 육신을 입고 계시는 동안에 기도하셨다는 것은 굉장한 의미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믿는 자들에게도 너희도 예수님처럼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주 열심히 기도하셨습니다. 다른 일에 열심인 것이 아니라 기도에 열심을 내셨습니다. 우리는 다른 것에 분주해서 다른 일에 열심을 낼 때가 많습니다. 오히려 다른 일을 열심히 해야 되기 때문에 기도를 줄이는 적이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예수님은 다른 일을 더 해야 되기 때문에 기도를 더 많이 하시고 기도에 더 열심을 쏟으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일 절로 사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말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기도하셨는지 땀이 났으며 그 땀이 핏방울 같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천사까지 예수님을 도와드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순간순간 때마다 시마다 기도하셨습니다. 그것도 그냥 건성으로 하는 기도가 아니라 아주 간절히 애쓰고 힘쓰고 간절히 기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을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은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어, 쉬는 죄를 <clears throat> 야훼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선하고 의로운 길은 기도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기를 쉬는 것이 바로 죄라고 사무엘 선지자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이 죄를 이기는 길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걷지 못하는 자를 일으키는 기적이 나옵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게 된 그 사람을 베드로와 요한이 일으키는 기적의 사건이 나오는데, 그 기적의 사건이 언제 이루어지냐? 바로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갈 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 보면 제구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러 올라가는 그 길부터 바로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이 예배하러 기도하러 주님 전에 나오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서 못 걷게 된 자가 걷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믿어야 됩니다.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항상 기뻐해야 하고 관용으로 널리 용서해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뜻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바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마음대로 뜻대로 되지 않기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나의 힘을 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능력을 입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을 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생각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기도는 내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이고, 내 힘으로 안 되는 그것을 위해 기도하기 때문에 역사가 일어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기도하는 자는 어떻게 해야 되냐? 첫째로 먼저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기쁘게 살고 있습니까? 우리가 어제 그제 말한 것처럼 기쁘게 살고 용서하며 살고 있습니까? 관용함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마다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고 주님께 눈물로 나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의 마음은 정말로 기뻐하고 싶고 또 많은 사람에게 널리 베풀고 용서하고 싶고 많은 사람에게 관용을 베푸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마음을 굳게 먹고 내가 오늘만큼은 용서해야지 해놓고도 어느 순간에 화를 내고 있고 상대방의 마음에 대못을 갖다 대고 있는 자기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들은 그럽니다. 아, 내가 왜 이럴까? 내가 어쩔 수 없는 사람인가 보다. 이러고 싶지 않았는데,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자학하고 학대합니다.
이 자학하는 모습, 이것이 너무나 강해지면 그것이 나중에 우울증으로 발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잘하고 싶습니다. 다 좋게 해주고 싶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다 천사같이 해주고 싶은데 그것이 잘 안 되니까 너무나 힘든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 중에, 그리고 이곳에 모인 여러분들 중에 다른 사람하고 싸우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화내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기뻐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싶은 게 인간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실상은 화를 내고 있고 미워하고 있고 싫어하고 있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그 자기 자신이 너무나 싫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도 우리의 이런 모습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염려하고 싫어하는 우리들의 이런 모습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하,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 믿는 우리들이 더욱 이러한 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믿는다고 하면서 내가 그 조그만 거 용서하지 못하고 또 내 자신 하나 컨트롤하지 못하고 화내고 있고 내가 이렇게 연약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것에 화내고 미워하고 저주하고 싫어하고 슬퍼하고 있는 자신에게, 그 자신에게 너무나 화가 나서 기도도 잘 안 되고, 교회 가면 뭐하냐, 교회 가서도 내가 이렇게 화내고 있는 모습, 잘못된 모습이 보이는데 어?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되고 자포자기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오늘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이 그 해답인 것입니다. 내가 기뻐하고 싶고 용서하고 싶지만 그게 안 되는 우리들에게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너희들이 그러한 마음을 갖고 있는 그러한 것 내가 다 안다. 그러니까 염려하지 마라. 그러한 것 때문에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는 것입니다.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원래 우리가 그런 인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냥 주님께 기도하고 간구하고 열심을 내어 맡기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에 우리들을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때는 아무것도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노력해서 내가 능력을 받아서 내가 무엇인가를 하려고 할 때는 일이 벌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염려를 버려야 돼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염려하는 것을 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염려한다는 것은 두 가지 큰 문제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맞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 사람은 의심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서도 부모와 같이 있는 자녀는 염려하지 않습니다. 쌀이 떨어졌는지 연탄이 떨어졌는지 뭐 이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그 염려는 누가 합니까? 다 부모님들이 하는 거예요. 그런데 부모 없이 혼자 살아가는 아이는 모든 것이 걱정입니다. 이것도 걱정이고 저것도 걱정이고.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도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여러분, 여러분들이 거의 대부분 부모님이신데 여러분들이 무엇 하는데 어? 자녀들이 염려하고 있으면 기분이 좋습니까? 얘가 나를 뭘로 보고 일어나 라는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염려하면 하나님이 속으로 그러십니다. 어, 제가 기도하면서 나를 뭘로 보고 지금 내가 하나님인데 내 능력을 모르고 내, 어? 내 것을 모르고 저렇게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부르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염려를 맡기면 주님이 그 모든 것을 해나가시는 것입니다. 믿는다라고 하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믿는다라고 한다면 염려를 그분께 드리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염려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불신입니다. 하나님이 이 문제도 해결해 주실 수 있을까? 하나님이라도 내 문제는 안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문제는 해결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무엇이 문제냐면 하나님을 지극히 무능한 하나님으로 전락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오늘도 자기가 지으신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만물이 필요한 모든 것을 지금도 공급해 주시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로 삼 절은 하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셔서 가장 좋은 길로 가게 만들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한 능력이 있고 그러한 능력이 아주 출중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맡겨야 돼요. 염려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 우리보다 능력이 많은 모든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능력이 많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신의 질병이 들면 육신을 괴롭게 하고 육신이 누릴 수 있는 행복을 빼앗아 갑니다. 마찬가지로 이 염려라고 하는 것은요, 영혼을 병들게 하고 심령으로 누릴 수 있는 행복을 빼앗아가는 질병이 바로 이 염려입니다. 우리의 질, 우리의 심령을 병들게 하고 좀먹는 병이 바로 염려라는 것입니다. 걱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걱정은 심령 골수로 병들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염려와 걱정은 두려움을 가져오고 원망을 가져오고 차츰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염려를 버려야 돼요. 오늘 이 시간 모든 근심과 걱정을 떨쳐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염려한다고 걱정한다고 되는 일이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염려를 그쳐야 됩니다. 걱정을 그쳐야 됩니다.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고 능력이 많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 염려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염려할 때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고 오히려 심령이 병들지만 기도할 때는 기적이 일어나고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축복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잠언서 십칠 장 십팔 절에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심과 염려는 독약을 마시는 것과 똑같습니다. 서서히 나로 하여금 병들게 하고 뼈로 마르게 하고 죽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심하고 염려하면요, 밥이 잘 안 먹혀요. 그 맛있던 밥이 아주 쓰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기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 밥이 잘 먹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강하게 되는 것입니다. 염려는 아무 유익이 없지만 염려할 그 시간에 기도하고 근심할 그 시간에 하나님께 내어 맡기면 하나님께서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몸과 우리의 영혼을 맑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염려를 버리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뭐냐? 감사함으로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도는 무엇으로 하느냐? 바로 감사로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재료가 있는데 그 재료가 무엇이냐? 감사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배드리다가 기도하다가 눈물을 흘립니다. 근데 그 눈물을 보면 두 가지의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너무나 서러워서, 서러워서 흘리는 눈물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너무나 감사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게 너무나 감사해서 흘리는 눈물이 있습니다. 똑같은 눈물이지만 거기에 서럽게 우는 눈물이 있고 또 감사로 흘리는 눈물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똑같은 기도이지만 푸념하고 체념하는 기도가 있고, 똑같은 기도이지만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구하는 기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할 것이 있거나 간구할 것이 있으면 그것은 감사함으로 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구할 때 역사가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음식을 할 때 다시다라는 것을 넣잖아요. 만, 미원 같은 거 좀 넣으면 아주 맛이 맛있어지는 거. 그래서 뭐 이게 뭐가 들어가냐, 엠에스지가 뭐가 들어가냐에 따라서 맛있어진다라고 하는 것처럼 이 기도에 이 재료가 있는데 그게 바로 감사예요. 감사가 들어가면 어떠한 기도도 다 맛있어지는 것입니다. 어떠한 기도도 다 응답받는 기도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는 어떻게 하는 것이냐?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베다니에 머무셨어요. 그 베다니에 머무신 집이 어디였냐면 마르다와 마리아와 나사로라는 남매가 살던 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집에 큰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냐? 오빠인 나사로가 갑자기 죽을 병에 걸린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전가를 보냈는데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나사로가 죽어버렸습니다. 이제는 희망이 없습니다. 오라버니를 따라 살고 있던 마리아와 마르다도 희망이 없어졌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집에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죽어있는 나사로를 살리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사로의 무덤으로 가십니다. 거기에서 돌을 옮겨 놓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에 보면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성경을 자세히 보니까 아직 나사로가 살아났습니까? 아직 죽어 있습니까? 성경을 자세히 보면 아직 살아나지 않았습니다. 나사로가 나오는 것은요, 사십삼 절에서 무덤을 깨치고 나옵니다. 아직 죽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아직 살리지 못했습니다. 다만 한 것이 무엇이에요? 기도한 것밖에 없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보통 감사는 무슨 일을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이 그거를 들어주셨어요. 내가 어, 문제가 있어서 기도했는데 그것을 들어주셔서 그때 뭐합니까? 감사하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이런 거예요. 돈을 빌리러 갔습니다. 근데 그분이 돈을 빌려줬어. 그건 뭐예요? 하, 감사하다. 근데 안 빌려줬어요. 그럼 보통 사람들은요, 뭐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안 빌려주면 침을 뱉고 어디 잘 사나 보자. <laughs> 그렇게 하는 게 세상 사람들입니다. 그래, 잘 먹고 잘 살아라 하고 침 뱉고 나오는 게 인지상정입니다. 그게 이게 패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아직 나사로가 살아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 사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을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그 붕대를 맨 나사로가 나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기도가 아직 응답되지 않았는데 주님은 기도할 때 뭐, 무엇으로 하고 있습니까? 감사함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아직 들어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것이 또한 복음서에 나오는데 복음서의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면 이렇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십육 절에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축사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축사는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축복기도 아닙니까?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남자만 오천 명이 있는 그들이 아무것도 먹지 못해서 굶주려 하고 있는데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밖에 드린 게 없는데 예수님은 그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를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러자 기적이 일어나서 남자만 오천 명이 먹게 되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결국 감사함으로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에요. 기적이 일어나서 감사하는 게 아니라 감사함으로 기도하니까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백 편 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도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감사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기적이 일어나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 감사하니까 나사로가 살아나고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감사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를 담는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유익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이미 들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 당장 들어주시지 않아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으로 바뀌는 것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감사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곳에 있는 모든 자들이 기뻐하는 자들이 되기 바랍니다. 용서하는 자들이 되기 바랍니다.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자들이 되기 바랍니다. 염려와 근심을 버리고 감사함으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의 본을 보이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몸이 아프신 분은 아픈 곳에 손을 얹어 주시기 바랍니다. 문제가 있는 분 가슴에 손을 얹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와 간절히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따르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삼 일에 걸쳐서 주님께서 기뻐하라고, 용서하라고, 그리고 기도하라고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염려와 근심을 버리고 오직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 줄을 믿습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주님께 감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으로 바뀌는 것을 믿고 의지합니다. 주님, 이 시간 감사의 기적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자들이, 병든 자들이 믿는 자의 마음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주님, 저희들의 모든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깨끗하게 고쳐 주시옵소서. 집에 갖다 주는 원수마귀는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물러갈지어다.
무좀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오장육부의 모든 염증과 질병이 사라지게 하시고 암세포 모든 근원이 사라지게 하시고 암세포가 다 없어지게 하여 주시어서 건강한 몸으로 다시 바뀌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이 잘 안 보이는 분이 잘 보이게 하여 주시고 백내장 녹내장이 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관지염이 깨끗하게 고침받게 하여 주시고 폐렴으로 고생하신 분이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원 시세 지지 않고 오직 주님께만 나와 감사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갖고 나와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질병의 문제, 자녀들의 문제, 직장의 문제, 사업의 문제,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경제적인 문제 등을 가지고 왔습니다. 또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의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주님, 그 모든 문제 하나하나마다 주님께서 개입해 주시어서 해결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로 기도할 때 나사로가 살아나왔던 것처럼 우리가 감사함으로 주님께 기도할 때 질병이 낫고 문제가 해결되고 마음의 병이 고침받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그냥 나오지 아니하고 주님께 예물 드린 손길마다 축복하여 주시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축복하시어서 항상 구워주고 나누어주고 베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풍족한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당회장 영호 목사님에게 큰 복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저희들이 끌고 가시는데 부족함이 없는 새 힘과 새 능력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버지, 여의도, 여의도 순복음교회뿐만 아니라 한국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깨어 일어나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이 나라의 민족 아버지 하나님께서 풍전등화 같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 안에 붙들고 나아갈 때 기적의 역사, 축복의 역사, 감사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